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아멘. 하나님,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노동 현장마다 외국인 근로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 업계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평안히 일하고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소서. 우리 믿음의 선조들도 애굽에서 나그네 삶을 살았고 아브라함과 야곱 등도 나그네 세월을 보냈습니다. 우리나라도 어려운 시절에는 해외 파견 근로를 많이 나가서 국내 경기를 일으켜 싸우니 지금 국내 산업 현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근로자들을 도와주게 하소서. 텃세 부리지 말고 그들을 서럽게 하지 말고 서로 도우며 함께 살아가게 하소서. 오늘날은 한류가 세계 문화의 선두가 되어 있어 한국을 동경하는 외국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어 열풍이 불고 있고 K-팝, K-드라마, K-영화, K-푸드, K-뷰티, K-방산까지 모든 K자만 붙으면 다 열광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나라의 국력을 신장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력이 신장한 만큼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도 가일층 성장하게 하소서. 더 많이 친절하고 더 많이 너그럽고 더 많이 겸손하게 하소서. 외국인 나그네들이 외국에서 듣는 소문보다 실제로 와보고 살아보니 더 좋다고 느끼게 하소서. 관광이든 취업이든 무엇으로 왔든지 그들 모두가 안전하고 평안하며 행복하게 하소서. 주여, 혹여 억울함을 당한 외국인들은 없나이까? 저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주의 은혜가 우리 국민들과 저들 모두에게 풍성하게 임하시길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